여러분 안녕? 나는 롤러보이.
나는 롤러걸이라고 해요.
오늘 우리는 롤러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 이곳에 왔어요.
롤러 타는 거 어렵지 않아요. 순서대로 차례차례 배우다 보면 무엇보다 재미있는 게 바로 롤러라고요.
우리 모두 롤러의 과정을 배워가며 재미있는 롤러의 세계로 빠져봐요. 자, 그럼 롤러의 재미로 Let's go! 롤러 경기의 이해. 우리나라 롤러 경기의 역사. 오늘날의 롤러스케이팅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레저 스포츠입니다. 그렇다면 롤러스케이팅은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요? 동작을 배우기 전에 롤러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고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시작이 됐는지 제대로 알고 시작하도록 해요.
롤러스케이팅의 개발은 18세기 초 네덜란드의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추정됩니다. 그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 알려진 아이스 스케이트처럼 발에 바퀴를 끈으로 부착하여 지치는 수단으로 조립하여 즐겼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계기를 시작으로 지속적으로 발전해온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오늘날의 롤러스케이팅이 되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에서는 일제시대 때 파고다 공원 부근에서 옥외 링크장이 생기며 처음 소개되었어요. 소수의 사람들이 도시에서 즐기던 것이 빙상 선수들의 훈련 방식으로 사용되어 왔죠.
그렇게 시작된 롤러스케이팅은 1961년 처음으로 국내 경기를 개최하며 부흥을 꾀하였으나 침체의 시기를 맞이하였고 10년 후 1972년에 경북에서 동호인들로 주축이 되어 연맹이 구성되어 이듬해인 1973년에 전국 규모의 단체를 구성하게 되며 우리나라의 롤러 역사는 시작됩니다.
이후 1986년 미국에서 개최된 세계 롤러스피드 선수권 대회에 최초로 우리나라 선수단을 파견하여 여자 선수들이 종합 6위라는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고, 1986년 10월 일본에서 개최된 제1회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스피드 부분 종합 우승 획득, 2001년 프랑스에서 개최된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주니어부 최초로 금메달 획득, 2003년 베네수엘라에서 개최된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시니어 선수 최초 금메달 획득, 2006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개최된 안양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메달 합계 종합 2위, 2009년 중국에서 개최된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아시아 국가 최초로 종합 우승, 2010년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스피드 부문 종합 1위, 2011년 세계선수권 대회 우효숙 선수가 대회 유일의 사관왕을 차지하며 40여 년의 시간 동안 수많은 국내외 대회에서 우수한 기록과 성적을 거둬내며 세계 최고의 수준까지 성장해왔습니다.
스피드 스케이팅 이외에도 과거 아이스하키 출신 선수들이 주축이 되어 구성된 동호인 팀의 활발한 활동으로 국내 대회를 꾸준히 개최하고 있는 인라인 하키와 2010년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스피드 스케이팅과 더불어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인라인 피겨, 프리스타일 스케이팅인 슬라럼 등 다양한 종목들이 롤러 스포츠 세부 종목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롤러 경기의 종목 및 경기 방법. 롤러 경기의 종목 중 스피드 경기의 종목은 트랙 경기, 로드 경기, 마라톤 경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트랙 경기는 200m 트랙에서, 로드 경기는 400m 코스에서, 마라톤 경기는 42.19km를 도로에서 경기하게 됩니다. 세부 종목에는 1조 1인으로 타임을 계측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타임 레이스, 조를 나누어 준결승과 결승으로 진출을 결정하는 일반 경기인 오픈 레이스, 200m, 300m, 500m, 1000m, 경기 룰에 맞는 포인트제로 우승을 결정하는 포인트 경기, 일정 지점에서 한 명 이상의 선수를 제외시키는 제외 경기, 포인트 경기와 제외 경기의 방식을 같이 실시하는 제외 플러스 포인트 경기, 1인 한 바퀴씩 활주하며 터치로 이어주는 계주 방식인 계주 경기 등이 있습니다. 또한 스피드 경기와 다른 종목으로는 롤러를 타고 하키를 하는 경기인 인라인 하키, 정해놓은 콘을 빠른 속도로 통과하는 경기인 슬라럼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롤러 경기장 규격 및 장비 소개. 롤러 경기장의 트랙은 200m의 길이와 6m의 폭으로 단심원 구조로 이루어집니다. 자, 이제 롤러 경기에 필요한 장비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롤러에서는 부츠, 프레임, 바퀴로 구성되어 부츠는 크게 하드 부츠와 소프트 부츠로 구분되는데 최근에는 발이 편한 소프트 부츠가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프레임은 사용 용도에 따라서 몇 개의 바퀴가 장착될 수 있는지가 결정되며 바퀴의 크기에 따라 프레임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롤러 스케이팅 입문. 흔히 일상생활에서 보면 스케이트만 신고 롤러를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안전하고 즐거운 스케이팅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보호장비를 착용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호장비 착용하기. 헬멧. 제일 먼저 머리를 보호해줄 헬멧을 착용합니다.
헬멧 착용 시 사용자 머리에 맞는 크기의 헬멧을 착용하는 것이 좋고 머리 앞부분이 들리지 않도록 해야 하며 헬멧 고정끈은 느슨하지 않게 조여주어 헬멧이 벗겨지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손목 보호대. 롤러스케이팅 시 가장 다치기 쉬운 손목 골절을 예방하기 위해 손목 보호 장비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용 매뉴얼을 보고 정확하게 착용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무릎 보호대, 팔꿈치 보호대. 무릎과 팔꿈치를 보호해줄 수 있는 보호대를 착용합니다.
무릎 보호대와 팔꿈치 보호대 착용 방법은 비슷하며 발과 팔을 깨어 무릎은 약간 굽힌 상태로 팔꿈치는 약간 접은 상태에서 무릎 팔꿈치 중앙에 보호 패드가 오도록 하고 움직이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엉덩이 보호대. 롤러스케이팅 시 뒤로 넘어지는 경우를 대비하여 엉덩이 보호대를 착용합니다.
엉덩이 보호대는 바지를 입기 전에 미리 착용해주세요. 롤러스케이팅 기초 다지기. 자, 이제 스케이트를 신었을 때 일어나는 곤란한 경우를 대비해 기초훈련을 배워보겠습니다. 스케이트 신고 일어서기. 양손은 바닥을 짚고 다리를 옆으로 돌린 뒤 마치 무릎을 꿇는 자세처럼 다리를 모읍니다. 이후 한 손은 바닥을, 나머지 한 손은 한쪽 무릎을 잡고 무릎을 세우면서 땅을 밟습니다. 양손을 무릎 위에 놓고 땅을 밟고 있는 양다리에 몸의 중심을 실으면서 손에 힘을 주어 무릎을 누르며 일어섭니다. 이때 스케이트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키기 위해서 발 뒤꿈치는 붙이고 앞쪽은 벌려 V자가 되도록 합니다. 안전하게 넘어지기. 상체에 힘을 빼고 양팔을 앞으로 뻗어 넘어질 준비를 합니다. 무릎을 굽히고 허리를 숙인 다음 양발을 11자 모양이 되도록 하고 손을 앞으로 내밀면서 먼저 한쪽 무릎이 땅에 닿게 합니다. 나머지 한쪽 무릎과 양손이 땅에 닿도록 하며 이때 손가락은 쫙 펴주도록 합니다. 팔꿈치를 바닥에 대면서 몸을 뻗어주며 이때 머리는 옆으로 돌리며 들어줍니다.
정지하기, 힐 브레이크 정지. 상체를 세우고 팔은 앞으로 뻗은 상태로 무릎을 구부리고 양발은 평행하게 둡니다. 다음 멈추고자 할 때 힐 브레이크가 달린 스케이트를 앞으로 내밀고 브레이크 패드와 4번 바퀴만 땅에 닿을 정도로 앞쪽을 들어줍니다. 이때 상체를 조금 앞으로 굽히며 무게중심을 앞쪽에 두도록 합니다. T자 정지. 상체를 세우고 팔은 앞으로 뻗은 상태로 무릎을 구부리고 양발은 평행하게 둡니다. 다음 앞으로 조금 속도를 내어 이동하다가 다리를 펴면서 T자로 만들어 바퀴의 회전을 없애며 정지합니다. A자 정지. 상체를 세우고 팔은 앞으로 뻗은 상태로 무릎은 구부리고 양발은 평행하게 둡니다. 앞으로 조금 속도를 내어 이동하다가 다리를 A자로 모으면서 바퀴의 회전을 없애며 정지한 다음 속도가 줄어들면 바퀴가 회전하지 않도록 측면으로 돌아섭니다.
스트레칭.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바람을 가르며 즐기는 자유. 롤러스케이팅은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하지만 롤러스케이팅을 즐기기 전에 다양한 스트레칭으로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주어야 부상을 예방하고 좀 더 유쾌한 롤러를 즐길 수 있어요. 스트레칭은 심장에서 먼 손목, 발목부터 풀어주고 점차 무릎, 목, 어깨, 허리 순으로 관절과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너무 많이 하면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땀이 나기 시작할 때까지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깨, 허리, 다리 스트레칭 1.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어깨를 서로 마주 잡은 뒤 허리를 굽혀 상대 어깨를 지그시 눌러줍니다. 다음 어깨를 누른 상태에서 좌우로 허리를 틀어주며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한 뒤 번갈아 실시합니다. 어깨, 허리, 다리 스트레칭 2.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손을 마주 잡은 뒤 허리를 굽혀 마주보며 팔을 쭉 폅니다. 다음 손을 잡은 상태에서 좌우로 허리를 틀어주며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한 뒤 번갈아 실시합니다. 전신 스트레칭. 서로 등을 대고 서서 팔을 잡은 뒤 한 사람이 자연스럽게 허리를 굽혀 다른 한 사람이 허리를 펴줍니다. 밑에서 업은 사람이 무릎을 굽혔다 폈다를 반복하며 윗사람을 자연스럽게 털어줍니다. 순서대로 번갈아 실시합니다. 발목, 다리, 허리 스트레칭. 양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린 상태에서 양발은 안쪽을 바라보게 놓습니다. 다음 가슴에 허벅지에 닿도록 몸을 앞으로 숙여주며 허리를 숙임과 동시에 양손은 뒤쪽 발목을 잡아줍니다. 이 동작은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비복근, 발목, 아킬레스건 스트레칭. 어깨 너비로 다리를 벌려주고 양발은 한쪽 옆을 향하도록 합니다. 다음 양손을 땅으로 쭉 펴서 내려놓고 앞발을 살짝 들어준 뒤 원래 상태로 돌아옵니다. 이때 무릎과 팔꿈치는 구부려져서는 안 되며 좌우 번갈아가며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어깨, 다리, 허리 스트레칭. 함께할 때에는 제자리에 마주보고 앉아 서로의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양손을 잡아 가슴이 다리에 닿도록 앞으로 눌러줍니다. 혼자 할 때는 양손으로 양 발목을 잡고 가슴이 허벅지에 붙을 정도로 앞으로 눌러주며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다리, 골반, 옆구리 스트레칭. 다리를 최대한 벌려 양발은 편 상태에서 양손은 한쪽 발을 잡아줍니다. 상체는 최대한 옆으로 틀어 가슴이 허벅지에 붙을 정도로 눌러줍니다. 좌우 번갈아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다리, 골반, 허리 스트레칭. 다리를 최대한 벌린 상태에서 서로의 양손을 잡고 몸을 최대한 당겨주며 앞으로 눌러줍니다. 이 동작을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대퇴부 뒤쪽, 종아리, 비복근 스트레칭. 한쪽 발을 쭉 편 상태에서 발목을 곧게 펴준 후 양손은 곧게 뻗은 발목을 잡아주며 가슴이 허벅지에 붙을 정도로 눌러줍니다. 다른 한쪽 발은 접어 대퇴부 있는 쪽에 붙여 반복합니다. 좌우 번갈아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골반 스트레칭. 양쪽 다리는 반을 접어 양발이 서로 맞닿도록 하고 양손으로 양발을 잡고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이 동작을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허리, 등 스트레칭. 양쪽 다리는 최대한 벌린 상태에서 몸을 틀어 앞다리는 무릎을 굽혀주고 뒷다리는 곧게 펴준 뒤 양손은 뒷짐을 진 상태에서 상체는 곧게 펴주며 시선은 앞을 바라봅니다. 좌우 번갈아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목 스트레칭. 다리를 편하게 벌리고 서 있는 상태에서 양손은 뒷머리 쪽에 깍지를 끼고 목을 앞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다음 양손을 맞대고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지그시 들어 올려준 뒤 돌아오고 한 손으로 머리를 좌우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앞뒤 좌우 번갈아가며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어깨, 옆구리 스트레칭. 한쪽 팔을 머리 뒤로 넘겨주고 다른 한쪽 팔을 이용하여 머리 뒤로 넘겨진 팔의 팔꿈치를 잡아당겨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잡고 옆으로 숙여준 뒤 팔을 풀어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좌우 번갈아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골반, 다리, 허벅지 스트레칭. 앞쪽으로 할 때는 한쪽 다리를 들어 양손으로 종아리를 잡고 대퇴부가 가슴에 닿을 정도로 당겨줍니다. 좌우 번갈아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뒤쪽으로 할 때는 한쪽 다리를 뒤로 들어 한 손으로 발목을 잡고 엉덩이에 닿을 정도로 당겨줍니다. 좌우 번갈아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롤러스케이팅의 원리 이해하기. 롤러스케이팅 속에는 여러 가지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퀴의 구동력이 스피드를 결정하기 때문에 빠른 속도를 내려면 인라인 바퀴가 잘 돌아가야 하죠. 우리는 앞으로 여러 동작을 배우지만 그 동작을 하는 동안 바퀴가 잘 굴러갈 수도 잘 굴러가지 않을 수도 있고 몸의 중심이 어느 쪽에 위치하느냐, 스케이트의 어느 부분에 힘을 주느냐에 등에 따라 바퀴가 굴러가는 속도는 틀려질 것입니다. 롤러에서 가장 좋은 기술은 바퀴를 잘 굴러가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이것을 생각하며 기술을 배우도록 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롤러스케이팅 초급. 지상에서의 기본 자세를 배워볼까요? 기본 자세의 구성 요소들을 제대로 익히고 시작하는 것은 스피드 스케이팅의 기술을 발전시켜 나가는 기초 단계이므로 꼭 배워둬야 합니다. 지상훈련 초급. 기본 자세. 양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무릎은 신발보다 앞으로 나오게 앉습니다. 다음, 배는 대퇴부에 닿을 정도로 숙이며 시선은 정면을 향하도록 합니다. 무릎 잡고 기본 자세. 기본 자세에 무릎을 잡는 자세로 손바닥으로 무릎을 살며시 잡아 무릎과 무릎이 서로 닿지 않도록 합니다. 뒷짐지고 기본 자세. 기본 자세에서 뒷짐을 지는 자세로 양손을 자연스럽게 허리 뒤쪽으로 잡아줍니다. 기본 자세를 응용하여 지상에서의 다양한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까요?
V자 걷기. 상체 들고 V자 걷기. 상체를 든 상태에서 양손을 곧게 펴고 양발은 V자로 놓습니다. 한쪽 다리를 90도 정도까지 올리고 발을 반발짝에서 한 발짝 정도 앞에 놓으며 걷는 연습을 번갈아 하도록 합니다.